1080. 좋은데요? 어, 씨. 야. <laughs> 보는 내가 이게 뭐 3D 효과가 있는데? <laughs> 어지러운데? 아찔해, 살짝. 그래가지고, 뭐, 군범이 혼자 막, 깜짝 놀라고 막, 하느님하 하는 장면으로 웃길 수도 있겠지. 아. 잠깐 멈추다가 이거 다시 한번또 데이비가 해. 응. 자, 이거 올라가면? 이제 이 손을 잡는 거야. 카페게, 어, 뒤에서 페게니까. 아총수격신 하나 추가해서 총 아홉신이 나 엄청 많지 않은데 왜 들고 죠 원래 이번 주에 이제 어디참뭐 옛날 느낌이긴 하네 옛날 거니까 형이 생선집 먹고있지? 짜장면 그사포로사프로나고 제주도 아 제주도? 아 제주도 사 <laughs> <쌀 뭐라> 삼재가 <laughs> 김치찌개랑 손주가 둥글은 것 같아요. 아, 아, 어. 아, 근데 저 빨리 갔어요. 아, 여기 백화점 10층에 날 가있어. 어, 근데 너일찍갔어 그... 아, 파가지고 먼저 갔어 네, 아파가지고 딱, 딱 그때만 아파가지고. 아, 숙소에 먼저 갔지? 숙소에. 네, 숙소에. 집에 갔네. <laughs> 집에 갔다 는데 그건 빨개져가지고 어떡하나. 빨리 네 이온선으로 내려어 싫어하더라 아니 왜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오는 고 아, 거야? 아, 이렇게 나가서 걸어가지뭐 중범상 꺼냈나요? 중범상 꺼 캠퓨터도 다음 16에 일로 가겠습니다 16에 일로 가요? <laughs> 16배 정도그 어. 그거 뭐지? 음. 푸드섹스아 <laughs> <laughs> 그러면 만약에 있지. 제가 이제 그날 저녁에 너한테 이제 문자가 와서 민정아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문자 와서. <laughs> 다음 <목소리도> 영상에 제귀지시는 아니야, 여드름이야. 여드름? 아, 맞다. 이거, 이거, 져있 음, 음... 이거, 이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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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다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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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, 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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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이

아이스 잡아주는 것 같아가지고 뭘찍는거나요 <laughs> 그러니까 뭐 어떻게 찍길래 이래 아 이제 보여드릴게요 예일단얼마 저거 4, 4, 4, 4, 5 3, 3, 이아 뭐야? 나나 해야 되는데 또 거는. 응? 신청을 해야 되는데 안 하고. 2학년 때까지 학는업 사는 문제나하고 졸업할 때까지 이 문제. 수산수산 배달음 네, 예, 아, 1 4 7 0 0니다 그거 아는거지? 너가 그거 안다닌다? 어. 너무 습니다아패러다임이아 배인사래고 탈색강 요즘, 응. 요즘 좀잘 지내세요? 불안위심 불안위심 왜? 근데, 근데 아 <laughs> 가는 거 원래 힘든 거예요. 근데 너무 크네요. 그고통이 <laughs> 쉽지 않아요.